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해달라는 거 다 해드릴 테니까 나가지 마세요. 운영자분이신가? 들리나요? 좀 크게 말해야 되는데 이거 그냥 이렇게 얘기해도 되죠? 사운드 소리 좀 줄이고 첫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할 거는 이제 시즌 12가 시작됐죠. 시즌 12가 시작되고 나서 방송을 준비를 했는데 과연 영다리에서 한 명이 언제 들어올까를 제가 한번 궁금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시즌 12가 어떻게 바뀌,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거를 한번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제가 게임 이제 들어가면서 인게임에서 조금 경험도 해보고 하는 시간 요번에 좀 갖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시즌 10하고 시즌 11, 9.5는 사실 그냥 한 3판, 4판 정도밖에 안 했어요. 근데 이제 시즌 10 때 좀 제대로 해가지고 다이아 3 찍고 시즌 11 때 좀 해야 되는데 하나도 못하고 플레이 2로 그냥 마무리했거든요. 요번에 시즌 12가 좀 괜찮게 나왔다고 해서 제가 한번 요번에도 랭커 시즌 개요 들어가면 마법 아수라장 뭐 바뀐 게 좀 있나? 일단 추천 메타는 다 해볼 거예요. 다음에 여기 주술 목록, 상점 슬롯 우측 한 칸에 등장하며 두 번 상점 바뀔 때마다 1회 나타납니다. 대부분 주술은 한 라운드 동안 효과가 활성되며 일부 주술을 통해 오른쪽에 나오는 거를 그냥 클릭해서 하면 쓰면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코스트 돈도 드는구나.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보면 신규 챔프 노라바 유미, 스몰더, 브라이어. 오케이, 여기까지 나왔고요. 다음에 신규 증강체가 high risk high return, 행운은 용감한 자의 편, 특성 추적자, 황금빛 퀘스트, 별 수놓인 모험, reroll이랑 고value. 개수가 늘었구나. 22개에서 30으로, 그 다음에 20에서 25, 그 다음에 17에서 18. 이거 4코랑 5코는 고정이고요. 꼬마 전설이 그웬, 미스포춘, 제드, 깡총, 루미에. 오케이, 좋습니다. 됐고, 계열 시너지는 달콤 술사. 달콤 술사가 설탕으로 케이크를 겹겹이 쌓여 올립니다. 플레이어 대상 전투, 플레이어 대상 전투 만듭니다. 이거 띄어쓰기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그냥 만듭니다? 뭐 번역이 잘못됐나? 그냥 게임 들어가서 이거 이미 다 다른 유튜브나 다른 방송들 보신 분들은 이미 다 알 것 같아서 빠른 플레이 일단 일반 먼저 들어가 볼게요. 첫판 가볍게 그냥 적응하는 걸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뭐지? 너 뭐니? 너 누구니? 일단 근데 어쨌든 캐릭은 좀 익혔으니까 이거 한번 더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시간은 3시 23분입니다. 23분인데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 이럴 거면 운영자라도 들어와. 운영자라도, 아니 운영자님이라도 들어오세요. 이겼네? 1등. 기가 막히네. 어렵다 근데 이거. 뭐 한 명이 늘은 것 같은데? 시청자가 하나 늘은 것 같은데? 어서오세요. 운영자인가? 안녕하세요. 여기 사람 있어요. 들리세요? 아닌가? 두 명 됐어. 드디어 방송 킨지 1시간 만에 두 명이 됐거든요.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해달라는 거 다 해드릴 테니까 나가지 마세요. 운영자분이신가? 운영자세요 혹시? 뭐야, 한 명이 늘었는데 왜 이게 참여 목록이 왜 안 나오지? 어서오세요. 뭐든 해드릴게요. 이게 너무 오버하는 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즌 12 하고 있거든요. 노래 들리시나? 아니야, 노래 뭐 시끄러운데 뭐 노래를 들어.
게임 시작해볼게요. 게임 저 일반인데 덱 연습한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저도 지금 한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봐야 돼요. 아니, 내가 볼 때 지금 이 시청자가 는 게 운영자분이신 것 같아요. 운영자분이시면 채팅 좀 쳐주세요. 운영자라고. 아, 시청자가 하나가 늘었는데 본방이 둘 모바일인데? 아, 나갔어요. 아, 나가셨어. 아니, 내가 그게 안 돼 있구나. 이거를 리그 오브 레전드로 바꿔놨구나. 전략적 팀 전투로 바꿔야 되는데.